야구의 불모지 폴란드. 그런데 이곳에서 한국인의 이름이 조용히 퍼지고 있습니다. 바로 폴란드 국가대표 야구팀의 코치 하승준 씨입니다. 지난 6월 말 폴란드 야구대표팀은 체코 프라하에서 열린 국제대회에서 2승 1패를 기록하며 B조 2위에 올랐습니다. 이 팀을 이끈 사령탑은 MLB 출신 존 맥라렌 감독. 그의 곁에는 한국인 하승준 코치가 있었습니다. 프로 선수를 꿈꿨지만 부상으로 그 길을 접은 하 코치는 롯데 자이언츠에서 통역으로 일하며 야구와의 인연을 이어갔습니다. 이후 유럽으로 떠나 오스트리아, 폴란드 등에서 선수와 감독, 코치를 겸하며 꿈을 쫓았습니다. 현재 그는 폴란드 클럽팀 katowice 라바에서 감독과 선수로 활동하며 평일엔 직장인으로 일하고 저녁과 주말엔 야구를 가르칩니다. 한국식 기본기를 전수하며 폴란드 야구의 가능성을 키우고 있죠. 폴란드 야구에 한국 야구의 DNA를 심고 싶다. 조용한 개척자 하승준 코치의 도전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